그래서 지금 미분양 같은 경우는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은 되게 좋게 보이고요. 근데 추후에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근데 공급이 많다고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오늘은 소치님께서요. 댓글로 대전 광역시 분석을 좀 해달라 하셔가지고요. 대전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대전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본격적인 상승을 한 건 아니지만 예전에 대전의 모습을 보면 지방 광역시 중에서는 항상 대전이 먼저 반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겠죠. 당장 대전을 지금 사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아, 대전에서는 어떤 곳들을 보면 좋지? 그런 것들을 미리 아시면 좋기 때문에 제가 그런 관점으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역 분석해드리는 것들이 지금 당장 여기를 사야 된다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가 언제든 어떤 지역이든 그 타이밍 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우리가 공부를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라는 그런 의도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대전이 어떤 흐름을 가져가는지 한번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실에 와서 이렇게 좀 당겨서 보면요. 최근에 이 전세가가 올라와줬죠. 전세가는 오르다가 조금 정체되다가 최근까지 올랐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지금 매매지수 같은 경우는 조금 올랐다가 조금 정체가 되고 있죠. 그래서 아직은 정체되고 있구나, 본격적으로 반등을 하지 못하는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변동률로 이렇게 보면요. 그래도 조금씩 지금 바닥을 찍어 가는구나, 그 정도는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쵸? 그리고 최근에 전세도 올랐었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제대로 반등을 한 모습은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바닥을 다진 것 같다라는 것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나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일단 리스크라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미분양이겠죠. 혹시나 여기가 지금 미분양이 많은가 그런 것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대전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면 최근에 이렇게 미분양 많았다가 또 확 줄었다가 또 많았다가 줄고 있어요. 그쵸? 중요한 거는 이게 계속적으로 줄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평균이 천백 개라 했을 때 지금 거의 천구백 개까지 내려왔거든요. 리스크는 확실히 줄고 있구나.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미분양이 계속 는다고 했을 때는 너무 위험하겠지만 그건 아니다. 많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우리가 구체적으로 업체별 미분양 현황 같은 것들을 대전시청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 여기 많은 부분 차지하는 것들이 그냥 일반 아파트가 아니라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것들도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런 것들은 아파트에 비해서는 수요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미분양이 날 가능성이 많겠죠. 그래서 그런 건 대전 상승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도 한 번씩 이렇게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주 물량 같은 것들도 보는 거죠. 혹시나 향후에 입주 물량이 되게 많은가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요. 이십사 년 원래 많았고 내년에도 좀 있는 편이죠. 평균보다 좀 있는 편이죠. 근데 이십육 년보다 줄어들고 근데 이십칠 년에 또 많아지죠.
그래서 아, 이게 공급이 조금 많아지는구나. 그쵸? 그런 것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계속 줄어들면 사실 좋긴 한데 이십칠 년에 또 갑자기 또 많아지기 때문에 요걸 조금 봐야겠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공급이 무조건 많다고 해서 리스크인 게 아니라 이것이랑 미분양이 같이 맞물려서 많아지면 더 리스크예요. 그쵸? 근데 공급은 좀 많은데 미분양 계속 안 줄어든다라고 하면 수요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리스크로 또 작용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중요한 것은 물량이 많으면 이게 어디에 가장 먼저 영향을 주냐면 전세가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혹시나 요 시기에 내가 전세를 새로 맞춰야 된다거나 했을 때는 전세가를 낮추게 되겠죠. 그런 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잘 봐야 되고, 우리가 여기 내려오면 지역별 아파트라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이십칠 년에 되게 많잖아요. 어, 이십칠 년에 그럼 어디에 지금 많이 몰리는가 보면 좋죠. 이렇게 보면 이십칠 년부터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보면 아, 요런데 지금 중구 선화동, 도마동, 동구 가양동, 문화동, 학하동, 복용동, 대운동, 아, 이런 데 입주가 좀 많구나. 그런 거 알 수 있습니다. 요때는 조금 대전 전세가가 눌릴 수 있겠구나. 그냥 그런 것들도 보고 여기가 프리미엄이 얼마 정도 붙어 나가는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대전에서 어디가 제일 좋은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지방 광역시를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게 학군지, 학군지. 여기가 확실히 학군이 좋고 학원가가 밀집돼 있으면 거기가 제일 일 등이에요. 일 등. 근데 여기 대전도 동일합니다. 어디냐면 여기 정부 대전 청사가 있는 요쪽. 여기가 제일 선호한 입지. 여기, 여기. 그 중에서도 보면 이걸 평형을 좀 넓혀볼게요. 우리가 보통 지방 광역시 볼 때는 삼십 평대로 보시면 좋거든요. 제일 여기서 비싼 아파트. 평당 삼천사백. 크롭 아파트. 근데 여기가 보면 연식이 천구백구십이 년식이죠. 그런데 지금 이 가격이라는 얘기죠. 이게 지금 나오는 가격을 보면 거의 십이억, 십삼억이 나오죠. 헉, 이런 구축이 어떻게 이런 가격이 나오지? 왜냐하면 여기 주변이 학군이 너무 좋거든요. 여기 보시면 한밭초등학교, 여기, 여기 충남고등학교, 그쵸? 이렇게 보면, 그쵸? 문정중학교, 여기 학교들도 되게 많죠. 여기 탄방중학교, 충남고등학교, 바로 길 건너면 있죠. 한밭초등학교, 다른 학교들도 되게 많죠. 그쵸? 요쪽에 보면 그리고 딱 봐도 우리가 상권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 보는 거예요. 어떤 게 잘 돼 있지? 이렇게 봤더니 딱 보이는 게 바로 학원이죠, 학원. 여기가 학원가가 엄청 밀집이 돼 있죠. 제가 여기를 걸어봤거든요. 학원이 밀집되어 있고 또 이런 상권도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이런 동네에 목련 아파트 있고 여기 크로바가 있죠. 아, 여기서 길 하나 건너면 이런 학원가 다 이용할 수 있구나. 학군도 좋고 학원가 좋고. 그럼 지방 광역시에서는 여기가 일 등이라 했죠. 그런 곳들이 일 등이라 했죠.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 여기가 제일 좋은 곳이구나.
여기가 조금 단점이라 했을 때는 상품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연식이 오래됐다 보니까, 그쵸? 하지만 여기 주변에 이런 일자리도 좋은 일자리가, 뭐 고급 일자리가 있고, 여기 선호하겠구나, 여기 살려고 하겠구나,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아쉽긴 하죠. 구축이니까. 여기 주변에 신축이 분양을 하면 되게 인기가 많아요. 그런 것들 한번 찾아보는 거죠. 학군은 여기를 못 보내지만 그래도 여기 가까우니까 여기 학원가는 이용할 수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여기 내려오면 이편한 세상 둔산 있죠. 여기 재개발 될 때 저도 현장 가고 했었거든요. 여기가 지금 평당 이천사백만 원. 그쵸? 아, 여기 신축이 있구나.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식 신축이죠. 그런 거 알 수 있고. 여기 조금만 내려오면 또 분양권이 있죠. 둔산 더샵 엘리프. 이런 애들을 보면 프리미엄이 얼마 정도 붙어가는지를 보면 돼요. 이렇게 봤더니 프리미엄이 육천, 팔천 이래요. 아, 프리미엄 붙는다는 건 수요가 있구나. 그런 것도 알 수 있죠. 여기가 여기 학원가랑 이동하기가 그게 가깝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 이쪽에 보면 여기 지금 요 아파트 있죠. 둔산자이 아이파크. 되게 경쟁이 높았습니다. 여기 지금 매물이 없어서 안 뜨는데 우리가 검색하면 되죠. 여기 보면 둔산자이 아이파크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가 이십삼 년 팔월에 분양을 했었는데 일 순위 경쟁률이 오십팔 대 일, 일 순위 완판. 정말 높게 났다는 거죠. 그만큼 좋아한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구축밖에 없는데 주변에 신축이 들어왔잖아요. 그쵸? 그리고 자이 아이파크 선호하는 브랜드죠. 그렇다 보니까 여기가 잘 됐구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지금 매물이 안 나오고 있는데 매물이 나오면 아, 피가 상당히 많이 붙겠구나. 그 정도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동네를 좋아하냐면 여기가 학군지로 되게 좋고요. 그리고 보면 이제 도룡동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비싼 아파트가 있죠. 근데 여기가 우리가 딱 입지나 이런 거 봤을 때는 둔산동이 월등히 좋은데요. 근데 여기는 여기 보면 대덕 연구단지, 연구단지가 있고요. 거기 주변에 이런 아파트가 있습니다. 도룡 에스케이뷰. 여기 이런 아파트가 이천십팔 년식인데 지금 평당 삼천육백만 원. 그리고 여기 보면 스마트시티 이런 아파트 있죠. 스마트시티라는 단지가 있는데 평당 삼천칠백만 원. 그러니까 여기는 대덕 연구단지. 여기에 다니시는 분들이 이 아파트를 선호하겠죠. 그래서 약간은 결이 다르죠. 아까 둔산동은 워낙 입지가 좋은 곳이고 여기는 연구단지에 계시는 분들이 여기 살려고 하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 초등학교, 학교가 있죠. 대덕초등학교, 대덕고등학교, 학교도 딱 붙어 있죠. 그쵸? 그러니까 그런 컨셉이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기를 조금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통 지방광역시 볼 때 확실히 학군지를 내가 못 간다, 여기, 여기가 너무 비싸서 못 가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냐면, 그러면 새 아파트나 상품성 좋은 아파트가 몰려있는 곳, 뭔가 신도시스러운 곳을 되게 좋아해요. 그쵸?
그런 곳들이 여기죠. 여기 보면 여기 유성구 상대동이라고 있습니다. 요 동네를 좋아합니다. 여기가 도안 신도시라고 하거든요. 요 동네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직접 가보시면 되게 깔끔해요. 아파트가 이렇게 딱 밀집이 되어 있고 반듯반듯하고 여기 인프라가 딱 갖춰져 있고 신도시 느낌이 나거든요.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보면 요런 아파트 도안 베르디움, 베르디움 요런 아파트가 지금 평당 이천오백이죠. 여기 연식을 보면 이천십사 년식이거든요. 좋아한다는 거죠. 여기 동네 되게 좋아하고 옆쪽에 보면 트리플시티 이런 아파트들이 있죠. 여기도 평당 거의 이천만 원, 이천사백만 원 하죠. 여기 되게 좋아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대전 아이파크 시티라고 해서 여기 분양할 때도 상당히 인기가 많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선호하는 입지에 아이파크에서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상당히 경쟁이 높았습니다. 여기 현재 가격이 이천사백만 원, 이천팔백만 원 정도 나오죠. 그렇죠? 그리고 공원들도 이렇게 다 끼고 있기 때문에 되게 쾌적하죠. 학교도 많기 때문에 학교도 보낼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일 급지인 둔산도 못 간다고 하면 그 다음 선택지로 충분히 이제 이런 곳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고 이쪽에 이제 분양하는 곳들도 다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분양 난 게 있는데 유성 하늘채 하이에르라고 지금 여기 요 단지가 보시면요, 마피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냥 언뜻 봤을 때는 같은 생활권처럼 보이지만 아니라는 거죠. 여기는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지만 여기는 주변에 융상권이나 그런 것들이 있어요. 모텔이나 융상권 같은 게 있죠. 쾌적하지 못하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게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이게 붙어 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여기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잘 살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최근에 여기 내려오시면 이쪽에 조금 신규 분양을 많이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 요런 단지 분양하고 여기 보면 도안 푸르지오 디아델 요런 단지가 지금 막 분양을 하거든요. 근데 경쟁률 같은 경우에 우리가 딱 보잖아요. 제가 아실에서 대전을 한번 찾아볼게요. 발표된 거. 그러면 이게 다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쵸? 이렇게 미달이 나고 하거든요. 전체 미달 난 것도 있죠. 근데 아까 여기 도안 푸르지오 디아델 위치가 여기 푸르지오 디아델 여기는 되게 잘 나왔죠. 경쟁률이. 그쵸? 여기를 선호한다는 거겠죠. 여기 보면 이십팔 대 일, 삼십 대 일로 완판이 됐죠. 근데 상대적으로 지금 거의 비슷한 시기에 분양했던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 요런 애는 미달이 났죠. 그쵸? 이렇게 보면 위치가 이쪽이라는 거죠. 이게 보면 또 붙어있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죠. 요런 데는 아파트들이 이렇게 같이 좀 어울려져 있죠. 근데 여기는 너무 횡하다는 거죠. 아직까지. 그쵸? 여기 계속 입주를 하겠지만 일단 지금 상태에서는 뭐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영향 줄 수 있어요. 여기는 이제 선착순 분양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쵸? 이렇게 볼 수 있고 아까 요쪽은 지금 분위기 좋다는 거죠. 그거 알 수 있고 이렇게 가격을 보면 여기가 지금 삼십 평대 칠억 오천, 여기도 칠억 오천 비슷해요. 근데 입지적으로는 사람들이 이쪽을 더 좋아한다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항상 경쟁률이랑 주변에 뭐가 있지, 어떤 아파트가 있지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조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보면 도안, 요런 데도 이제 아파트들이 이렇게 몰려 있죠. 이렇게 몰려 있고요. 이쪽에 보면 이런 새 아파트가 있죠. 여기 보면 트리플시티 레이크 포레. 근데 여기 갑천이 있어서 되게 쾌적해요. 막 공원 있고 갑천이 있고 되게 쾌적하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가격이 한 이천이백 정도 되는구나. 연식이 이천이십일 년식 신축이고 요런 애들은 이천십삼 년식, 그쵸? 조금 차이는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가격에 반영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동네도 쾌적하기 때문에 좋아하겠죠. 그런 것들 알 수 있고요. 어, 요렇게 유성구, 서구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중구 쪽으로 가면 중구에서는 보면 문화동이라고 있어요. 요런 동네가 있는데 여기에 센트럴파크 요런 단지가 있어요. 요런 아파트가 있어요. 여기가 원래 중구에서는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우리가 딱 봐도 홈플러스, 씨지비 뭐 이런 것들 상권도 잘 돼 있고 공원도 있죠. 여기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딱 끼고 있죠. 그쵸? 여기가 지금 가격이 한 천칠백 정도 하죠. 근데 여기가 좀 단점이 이제 연식이 이천칠 년식 상품성이 좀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입지적으로는 이 동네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렇게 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는 보면 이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 목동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바로 둔산동으로 가기가 되게 가까워요. 실제로 대전에 살고 계시는 분이 저희 수업을 들었는데 어, 얘기하시는 게 여기 목동에 사는 분들이 여기 살면서 여기 대전 둔산동에 있는 학원가 이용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동하기 좋잖아요. 그쵸? 여기 보면 상품성 좋은 아파트들이 이쪽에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요런 목동 더샵 리슈빌 요런 단지가 이천이십이 년식이죠. 여기가 평당 한 천팔백만 원. 요렇게 분양권들도 있죠. 천육백만 원. 여기 그쵸? 여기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끼고 있죠. 아파트가 군집을 이루고 있죠. 아, 여기가 그래도 조금 살기 좋아 보이는구나. 그쵸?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중구는 아까 원래 좋았던 그 동네, 여기 목동 요렇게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전에 대한 분석을 좀 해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곳 말고도 또 다른 곳들이 있겠죠. 그런 곳들도 우리 소치님들께서 대전 잘 아시거나 아니면 대전 공부를 한, 하신 분들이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 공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대전이 그렇게 반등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좋은 것들 위주로 일단 말씀드렸거든요. 그렇게 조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대전 같은 경우도 분양권들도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존 아파트랑 이런 분양권들 가격 잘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분양 같은 경우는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은 되게 좋게 보이고요. 근데 추후에 공급도 줄고 있긴 하지만 이십칠 년도에 조금 공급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공급이 많다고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일단 이게 미분양이 많이 늘면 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미분양이 확실히 줄어드는지 그런 것도 잘 보시고, 추후에 이제 대전이 지금 전세가가 최근 조금씩 다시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확실하게 전세가도 올라가는지, 뭐 그에 따라서 매매 가격도 같이 반등하는지 그런 상황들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